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기씨입니다. 이번에는 바운티 은신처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도 페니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요즘 제가 페니에 꽂혀가지고 페니를 많이 하게 되네요. 이렇게 brawler를 잡아서 별 개수 채우는 거에서 페니가 진짜 좋더라고요. 자, 여기서 가운데로 오는 거 바로 쏴주면 꽉 차죠? 달달하죠? 바로 여기 벽 뒤에다 설치해 주시고, 자, 이러면 굉장히 유리하게 싸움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. 아! 이게 원딜이라서 상대방 맞출 때 이게 조준을 잘해야 됩니다. 굉장히. 굉장히 못하고 있는데 저렇게 가만히 있으면 맞죠? 그렇지, 좋아. 자, 좋고 한 대 맞추고 제 거고 뺏었죠? 오케이, 나이스. 빵, 빵. 어이구, 피했네? 아이고, 까비. 우와, 저 뭐야? 오케이, 나이스. 이제 와서 부시러 오면 늦긴 했는데, 와, 부셨네. 바로 설치해줍니다. 굉장히 절망적이겠죠? 어, 아, 이거 큰일 났다. 아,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. 그렇지? 몰라. 죽으면 안 되는데 죽어버렸네요. 이 선인장에 막혀가지고. 아하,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렇게 깨면 한 번 더 설치. 그렇지. 이분 공이 있다. 그렇지. 피했죠? 잘 가고. 어어, 핑퐁. 자, 이렇게 하면 스무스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. 스플은 당연히 접니다. 역시 역시. 자, 방금과 동일한 전략으로 가운데에 가서, 아, 이렇게 돌아서 가면 약간 늦는데? 원래 하나 바로 채웠어야 되는데 못 채웠죠? 자, 왜 이렇게 아파? 약간 위험한데요? 좋아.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너무 뒤에다 설치했나? 오케이, 나이스. 어? 아니 뭐야 저거 가시 올라오는 거 뭐지? 아, 저 피해야 돼. 아, 저 선인장 스킬이구나. 아, 선인장은 몰라가지고 제가 당해버렸네요. 아, 저렇게 가시가 올라오는구나. 저게 특수공격인가?
오케이, 나는 원딜이다. 아, 선인장 이거 피하기가 약간 힘드네. 아이고. 안돼. 피가 없어. 어어어. 굉장히 공격이 난해하네요, 저 친구. 아니, 저 친구 왜 이렇게 단단해? 저게 불인가요, 불? 엄청 단단하네. 오, 나이스. 좋다. 오케이. 안 돼! 이거 안 맞는다고? 그렇지. 잘 가시. 오, 오, 피했어, 피했어. 나이스. 스무스합니다. 또 스플 먹었어요. 달달하구만. 가자. 오! 탱커도 있어서 이번 판 느낌이 좋아. 가자마자 하나, 둘, 셋. 아! 이러면은 탄 다 날린 거예요. 로사 너무 무서워. 어? 이거 왜 못 맞춰 이걸? 이번 판 샷발이 너무 안 좋은데요? 아, 넘어갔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렇지. 아, 이게 안 죽어. 그렇지, 그렇지. 좋습니다. 마무리 좋고. 로사 온다, 로사 온다. 오케이, 나이스. 신중하게 써야 됩니다. 원딜이라. 아, 말씀드리자마자 못 맞추는. 왜 이렇게 못 맞추지? 관통 데미지 나이스. 관통 나이스. 그렇지, 그렇지. 한 번 더 설치. 이 포탑이 없어지면 안 됩니다. 그 정도로 계속 맞춰주셔야 돼요. 아, 이게 안 맞는다고? 셸리 잡자. 아, 정확한 샷. 피해야 돼. 어? 와, 이거 주, 죽었으면 안 됐는데. 큰일 났다, 이거.
이십구 개? 나이스, 나이스. 오, 어이, 제가 마지막에 죽어서 위험했네. 아우, 또 스타 플레이어. 아, 이 맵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 이겨, 다 이겨. 스타 플레이어 다 먹고. 자, 갑시다. 오케이, 이러면 thank you. 바로 궁극기 채워주고요. 특수기, 특수기 공격. 잘 가고. 아, 팸 너무 단단해. 어이구, 감사합니다. 가만히 있어주시네. 오케이, 별 다섯 개. 별이 다섯 개. 장수 돌진되죠? 와우, 여섯 개, 별이 여섯 개. 이게 안 맞, 안 맞는다고? 오케이, 이렇게 돌진하면 감사하고. 제가 잡진 않았지만 저렇게 깨졌을 때는 바로 하나 더 설치해줍니다. 아, 저 힐, 힐 깔았구나. 나이스. 뒤쪽에도 하나 더. 어차피 저희가 굉장히 유리하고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천천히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와우! 나이스. 복사 나이스, 복사 나이스. 오케이, 템을 맞추면 자동으로 뒤에 있는 애까지 잡는 클래스. 관통 데미지가 이래서 좋죠. 그럼 또 뒤쪽에도 하나 더. 아, 그 사이로 딱 통과해버리네. 아, 이게 진동 때문에 이게 보들보들 떠는구나. 제 별 다 날라갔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끝. 야, 역시 역시 또 스타 플레이어. 감사합니다. 깔끔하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바운티, 은신처 이런 맵이 나오면 페니로 꿀을 빨아주세요.